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거룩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늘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부활절을 우리가 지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활절 지내고 그 부활의 감동을 여전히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이제 끝났고 이제 일회성 이벤트 하듯 그렇게 부활절 그냥 끝내버리고 끝나셨습니까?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건 뭐 하는 거다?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부활 주일이다 말씀드렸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부활절을 기념하자 이 말이 아니고요. 우리의 삶이 늘 뭐를 기억하고 살자는 이야기예요? 부활을 기억하고 살자는 거예요. 그런데 벌써 부활절 끝났으니까 이제 잊어버리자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부활의 삶 속에 살아야 돼요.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고 끝나면 안 돼요. 지난 시간에 제가 제목 자체가 부활의 삶을, 부활의 신앙을 회복합시다 했는데 부활의 신앙만 회복하고 끝나면 안 된다고요. 이제 오늘까지 이어져야 돼요. 오늘 제목은 뭐예요? 부활의 삶을 회복합시다. 그냥 신앙, 부활의 신앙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그게 뭘로까지요? 삶으로까지 이어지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부활의 신앙, 우리가 느끼고 배우고 깨닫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소위 말해서 배우고 느끼는 거, 이거는 어찌 보면 이 머리입니다. 머리 채우는 거 얼마든지 가능해요. 학교에서도 배우고 집에서도 배우고 요즘 애들은 학원에서도 배우고, 여러분 얼마나 많이 배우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배우는 것 머리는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머리에 배운 것들을요, 가슴으로까지 내려오게 만드는 것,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회복한다라는 거는 어디까지라고 말할 수 있냐면 바로 이거예요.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게 하는 것, 이게 부활의 신앙이에요. 어떤 거예요? 주님의 그 부활이 내 가슴 속에서 살아 역사하는 거죠. 감동으로 남아있는 거죠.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 것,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네, 그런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는 머리에서 가슴까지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거리가 가장 멀까요? 아니요. 살면서 보니까요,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거리보다 더 먼 것이 하나 있더라고요. 뭔지 아십니까? 가슴에서 발까지. 무슨 말이냐면요, 느끼고 깨닫고 가슴에 감동받는 것까지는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여기까지는 돼요. 네, 예배 시간에요, 아멘 아멘 하면서요, 감동받고 눈물 흘리는 것까지는 돼요. 그런데 죄송하지만 그렇게 눈물 펑펑 쏟으시면서 아멘 하시면서요, 감동받았다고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요, 집에 가서 삶은요 하나도 안 바뀌어요. 가슴에서 다리까지가 얼마나 먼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잘 옵니다. 머리에서 가슴까지는 잘 와요. 그런데 이 가슴에서 발까지는 왜 그렇게 안 내려갑니까? 이제는요, 더 내려가자고요. 여기에서 여기 내려오는 것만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여기서 이제 밑으로 더 밀어내리시자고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요, 머리가 아니고 가슴이고요, 진정한 믿음은요, 가슴이 아니라 발과 손입니다.
아멘.
삶으로 움직이시라고요. 여기에서 멈추면, 머리에서 가슴으로 멈추면 그건 반쪽짜리 신앙이에요. 반쪽짜리. 여러분, 한국교회가 죄송하지만 왜 욕을 먹고 왜 손가락질 당합니까? 가슴까지는 잘 와요. 감동은 있어요. 은혜도 있어요. 눈물도 흘려요. 그런데 그 흘린 눈물이 삶으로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손가락질 받는 겁니다. 저거 교회에서는 눈물도 흘리고 아멘 아멘도 잘하더니 사는 거 보니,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드려서, 사는 거 보니 꼬라지 개꼬라지네. 그러니 사람들이 네, 아이고 믿으나 마나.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머리에서 가슴까지가 아니라요, 가슴에서 발까지 갈 때 다른 사람들의 가슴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야 된다고요. 부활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는 거예요. 부활이 여러분의 가슴을 얼마나 뜨겁게 했느냐가 아니고 부활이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삶을 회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삶에서 나타나지지 않는 신앙이요, 진정한 신앙이 아니에요. 삶에서 나타나지는 신앙이 진짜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선조들을 보십시오. 그들은요, 삶에서 보여졌어요. 삶에서 나타나졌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독립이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우리가 아무 한 거 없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죠? 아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놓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삼일절 독립선언서를 외칠 때요, 서른세 명 중에요 스무 명 이상이 기독교인이었어요. 그거 아세요? 그게 왜 가능했습니까? 그만큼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이 영향력을 미쳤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저 사람 보면 할만하다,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삶으로 나타나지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떤 목사님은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간증이 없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살면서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 만나고 이런 삶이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간증이 있는 삶이라는 건 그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요 매주일 간증이 나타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니, 매일매일의 삶에서 간증이 나타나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 것 부활의 신앙이에요. 가슴에서 삶까지 내려오는 것, 이게 발까지 내려오는 것, 이게 부활의 삶이에요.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부활의 신앙만 가지고 있지 마시고요. 부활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주의 백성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이 그대로 나타나지는 거죠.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지 몰라요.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여러분, 내가 누구 편에 있느냐에 따라서요, 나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있으면 뭐가 문제가 됩니까? 뭔 걱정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다 해주시는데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탄 마귀도요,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사탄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담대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삼십이 절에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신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분이 우리에게 뭘 더 아까워서 못 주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도 내주셨는데 그 외에 다른 걸 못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자녀 내주실 수 있습니까? 고민되시죠? 그런데 주님은요, 자녀 내주셨다고요, 우리에게. 그러면 그 다음에 다른 것 달라고 하면 그거 못 주시겠습니까? 아들도 주시는 분인데 뭘 못 주시겠어요? 다 줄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주님이요, 우리에게 못 주는 게 없어요. 우리에게 다 줄 수 있어요. 문제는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부활의 삶을 살려고 하지 않는데 문제가 있어요. 내 자신을 위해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께 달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나 자신을 위해서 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거 어디에 쓸 건데 물어보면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기도 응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요구하실 때 정말로 그게 누굴 위한 것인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내 욕심 때문에 구하는 거라면 그건 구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요. 잘못이라고요. 내 욕심을 위해서 구하지 마시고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 때문에 구하십시오. 부활의 삶을 살면서 부활의 증거를 요구할 때 우리의 기도는요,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응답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런 기도가 간증이 있는 거죠. 부활의 삶을 사는 능력이 보여지는 강력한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 때 누가 우리를 정죄하고 누가 우리에게 손가락질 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부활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는 거예요. 우리의 잘못이고 우리의 죄악인 거죠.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분의 부활을 나의 부활로 삼고 주님의 부활의 삶으로 내가 나아갈 때 누가 정죄할 수 있냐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죄를 받고 손가락질을 받는다라면 우리가 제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 때문이에요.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산다라면 남들이 어떻게 손가락질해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고 가슴으로는 감동도 있고 눈물도 흘리는데 내 발이 움직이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제자의 삶을 쓸 수가 없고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 능력이 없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이유는요, 삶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성경에 나오는 그 능력들이 우리에게는 없냐? 이미 성령 시대가 이제 끝났다라고 말하지 마세요. 아니요. 성령님은 지금도 여전히 그 능력으로 나타나고 계시고요, 역사하고 계세요. 수많은 지역에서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병에서 일어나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우리에게는 없냐고요? 간단합니다. 부활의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머리는 있고 가슴은 있는데 손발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진정 머리가 아니고 가슴도 아니고 발이어야 합니다. 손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말이 있어요. 삼십오 절이에요. 그렇게 움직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요. 우리의 삶이 예, 하나님 앞에서 이미 죽었고 부활했다라면 무엇이 두려워요? 무엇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가 있어요? 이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다시 태어난 우리가, 이미 부활해버린 우리가 이 세상 것에 뭐가 두려움이 있냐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우리를 위협할 수가 없다고요. 그런데 우리는요, 부활의 삶을 못 사는 거예요. 여전히 내 혼자의 삶, 나의 삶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 움직이다 보니까 조그마한 것에도 위험이 있고요, 조그마한 것에도 두려움이 있고요, 별것 아닌 것에 겁이 나는 거예요. 부활의 삶을 산다는 건요, 이미 죽은 겁니다. 여러분, 이미 죽었는데 뭐가 더 문제예요? 이미 죽은 자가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아니요, 죽었는데 뭘 두려워해요? 이미 죽은 자가 칼을 무서워합니까? 아니요, 죽었는데 칼을 대든지 말든지. 부활의 삶을 산다는 건요, 무섭지 않아요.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삼십칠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넉넉히 이겨요. 누구 때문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가 있기 때문에.
아멘.
내가 이기는 게 아니고요. 누가 이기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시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저렇게 소리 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내가 살아있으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고요. 나는 이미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가 사는 거예요? 부활의 삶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김용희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어느 날 하람이를 데리고 가다가 차에서 제 차가 인터넷 스마트폰으로 이야기를 듣는데 그 이야기가 하시는 나오더라고요. 김용희 선교사님께서 이야기하는 두 형제 이야기. 예수라는 이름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도 그 안에 예수의 은혜가 있어요. 이런 이야기예요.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일찍 부모를 잃어버리고요. 두 형제만 살아요. 다행히 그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 안에서 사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동생이 차근차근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를 안 나오고 형 말도 안 듣고 삐뚤어져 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조폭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그 조폭 생활을 하다가 형은 착실하게 잘 살고 있는데 남들을 도와가면서 살면서 동생을 놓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동생이 안 돌아와요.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이 갑자기 형의 집으로 후다닥 뛰어들어옵니다. 온몸에 빨간 피를 묻히고 피 묻은 옷을 입고 손에 칼을 들고 형에게 와서 벌벌 떨면서 이야기합니다. 형, 어떡해? 내가 사람을 죽였어. 내가 사람을 죽였어. 지금 나를 잡으러 쫓아오고 있어. 그 말에 형이 깜짝 놀랍니다. 일어서서 동생을 옷을 벗기고요. 동생을 빨리 지하실로 들여보내놓고 형이 동생의 옷을 갈아입습니다. 그 피 묻은 옷을 형이 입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쫓아오는 형사들에게 형이 잡혀갑니다. 동생은 겁나서 지하실에서 나오지도 못하고요. 어떻게 됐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지하실에 숨어 삽니다. 형은 잡혀가서 형 집행을 받는데 자기가 죽였다고, 내가 사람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서 형은요, 예수를 전하면서 정말 다른 사람들을 섬겨줍니다. 간수가 보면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을 죽인 애가 저래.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뭔가 이상한 거죠. 그러나 이미 사형 언도는 받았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사형 선고를 받아서 형장에 있어서 사라지는데 형이 편지를 하나 주면서 간수에게 부탁합니다. 이 편지를 우리 집 주소로 잘 전해 주십시오. 그리고 웃으면서 형은 죽어요. 동생은 지하실에 숨어 있다가 누군가가 전해주는 편지요 소리에 놀라서 나가서 가만히 편지를 뜯어봅니다. 거기에 이렇게 써 있는 거죠. 형은 너를 대신하여 너의 피 묻은 옷을 대신 입고 내가 대신 죽는다. 이제부터는 너가 내 옷을 입고 내가 하던 나의 삶을 살아라. 동생은 편지를 부여안고 펑펑 웁니다. 그리고 감옥으로 달려가 간수를 붙잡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내가 죽였습니다. 사실은 내가 죽였습니다. 그 말에 간수는 깜짝 놀라죠. 뭔가 이상하긴 했지만 이미 형은 집행됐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동생을 발로 걷어찹니다. 그리고 이미 끝난 이야기 하지 마 하고 쫓아냅니다. 동생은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돌아와서 형의 옷을 꺼내 입습니다. 그리고 형이 살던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조폭 친구가 찾아와요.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가자, 우리 다시 그 삶을 살자. 그러자 동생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옷을 입던 사람은 그런 삶을 살던 사람이 아니야. 이 옷을 입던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 그리고 형의 삶을 사는 거죠. 여러분, 나를 위해 대신 죽은 예수님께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삶을 살고 계시냐는 거죠. 부활의 삶이요, 다른 거 아닙니다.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옷을 대신 입고 사는 거죠. 이것이 부활의 삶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사도 바울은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어떤 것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냐고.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건요, 한 가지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내가 부활의 삶을 살지 못하면 어떡하는가? 내가 부활의 삶을 살지 못하면 어떡하는가?
그것만 두려워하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아멘.
예수님이 입었던 그 옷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그 옷을 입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부끄러울 게 없어요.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며 내가 부득불 할 일이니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부활의 삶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부득불해야 될 일만 하고 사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 부활의 삶이 보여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머리에서 가슴으로만 내려오지 마시고 가슴에서 발까지 온전히 부활로 내려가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